금융! 넌 대체 누구니? 세계 경제 대통령이라고 불렸던 미국의 앨런 그린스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맹은 생활을 어렵게 하지만 금융맹은 생존 자체를 어렵게 한다. 열심히 일해서 꼬박꼬박 월급은 받고 경제활동을 하더라도 관리를 할 줄 모른다면 금융맹일 확률이 높은데요. 여러분은 금융맹이신가요? 금융맹이란 말은 요즘에 더 와닿는 말입니다. 과거엔 금융지식이 없어도 예금금리로 재산을 불릴 수 있었지만 요즘 같은 초저금리 시대에는 적극적으로 금융지식을 알고 활용을 해야만 재산을 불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재 한국의 금융지식 수준은 높지 않습니다. 금융감독원은요, 짝수해마다 전국민 금융이해력 조사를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의 금융이해력은 육십이 점 이 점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인 육십사 점 구 점보다 낮습니다. 전문가들은 금융교육의 부재가 큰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노동에 대한 중요성은 열심히 배워왔지만 금융에 대한 교육은 받지 못해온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금융맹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금융맹을 벗어나기 위해서 매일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포털 사이트에서 매일매일 금리, 환율, 또 주가, 그리고 관심 있는 지역의 부동산을 검색해보기. 어, 공부를 한다는 목적의식 없이 간단하게 검색하고 수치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짬을 내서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의미 없던 숫자들이 하루하루 지나면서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절로 알게 되고 또 장기간 지속하면 흐름을 읽는 눈도 생기게 됩니다.
모른다.
또 숫자의 의미가 보이기 시작하면 같이 검색되어 나오는 관련 뉴스나 정보, 그리고 시세에도 눈길이 가게 되는데요. 이런 정보를 하나씩 읽다 보면 저절로 기본적인 돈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일수록 직접 해보는 것만큼 쉽게 배우는 방법도 없습니다. 채권과 금리의 관계, 또 인플레이션과 이자율의 관계 등 주식시장의 어려운 용어들을 지식으로만 익히려면 막막할 수 있는데요.
와, 어려워.
이럴 땐 실제로 투자를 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실전 투자의 개념이 아니더라도 공부를 위해서 정말 소액으로 직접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그런데 아, 나는 아직은 소액이라도 좀 부담스럽다 싶다면 사이버머니로 해보는 모의 투자도 좋습니다. 보통 증권회사 홈페이지에서 해볼 수 있는데요. 실제 돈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수익률이나 거래 내역 등을 확인하고 또 비교해보고 투자의 원리를 익히고 투자에 흥미를 붙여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투자와 완벽하게 같지는 않으니까요. 모의 투자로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적은 돈이라도 실제 투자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일상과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금융 지식은 바로 세금이죠. 물건 하나를 사도 또 통장을 만들어도 집을 사고 팔아도 모두 세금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세금 공부가 금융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경우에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또 취득세, 재산세 등이 생기는데요. 세금을 잘 모르면 시세 차익을 남기고 아파트를 팔아도 세금 때문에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한다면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원천징수가 되는 세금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고요. 또 일반 직장인이라면 비과세 상품, 소득세 세율 등에 대해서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상속이나 증여는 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여러분, 세금에 예민하지 않은 부자 본 적 있나요? 부자가 되려면 세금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세금에 대해서 정말 전혀 모르겠다면 우선은 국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각 카테고리마다 있는 정보와 용어에 대해서 정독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방대한 세금에 대해서 기본 개념을 익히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세금은 종류도 많고 복잡해서 온라인상에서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러니 세금에 관련된 책들을 먼저 조금 읽어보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더 자세히 알아가는 게 좋습니다. 금융맨 탈출을 위한 마지막 방법, 금융 포트폴리오 만들기. 처음에는 가계부에 투자 항목 한 개만 더 넣은 수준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투자 항목에 자산의 일부를 할당해 넣고 그 돈으로 해보고 싶은 투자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실제로 돈을 투자할 것이기 때문에 어떤 투자 항목을 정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저절로 공부를 하게 되겠죠. 음, 경매 투자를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 있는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범위를 알아보기 위해서 경매 투자에 필요한 최소한의 금액과 또 대출 가능 금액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게 되겠죠. 그리고 토지, 상가, 아파트 중에서 어떤 것이 좋을지 고민을 해보면서 각 항목들의 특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게 됩니다. 그중 상가로 결정을 내렸다면 상가 수익률 계산법 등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게 되고 그렇게 점진적으로 한 분야의 지식을 쌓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처음엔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하죠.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일단 시작해보면 의외로 쉽게 금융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금융맨 탈출을 위해서 화이팅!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아, 그리고요, 금융 전문가 되면 저한테도 꼭 꿀팁 알려주셔야 돼요.
부자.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세금 공부를 위해서 국세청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여기 가운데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종부세, 뭐 부가가치세 이런 거 있는데 우선 저는 쥐뿔도 받을 건 없지만 우선 상속세를 봐볼게요.
받을 게 많이 없나 봐요.
없어요. <laughs> 우리는 다 부자가 될 수 있잖아요? 아니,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미리미리 공부를 좀 해봅시다. 뭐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이런 거 화이팅!
마음에 드는 책 있어요?
이거!
뭔데요?
나는 소액으로 임대사업해 아파트 오십오 채 샀다.
건물주가 꿈인가요?
아, 당연하죠. 모든 이의 꿈은 건물주 아닌가요? 화이팅!